여러분, 이천오백이십 발의 폭탄이 한 번에 비오듯이 쏟아져 버려가지고 그냥 그 일대를 다 밀가루 반죽으로 만들어버리는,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입니다. 이천오백이십 발의 자탄을 뿌려버리고 또 탄두의 특성에 따라서는 이백여 발의 지뢰를 그냥 샅샅이 흩어버릴 수 있는 능력의 다련장포 RM-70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보겠는데요. 전형적으로 재래식 무기인 다련장이 왜 아직도 사라지지 않느냐? 특히 핵무기라든지 생화학무기 같은 게 있는데 뭔 다련장이 의미가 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핵은 한 번 쓰는 순간 그 국가의 존망을 좌우할 의사결정일 때나 쓸 수 있는 거고, 생화학무기는 국제사회의 비난이 있죠. 그리고 화학무기 같은 경우는 반드시 적만 피해를 입는 게 아니에요. 아군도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람 방향이라든지 기상의 여러 요건에 따라서 이것도 극단의 상황에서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대량 살상 무기를 언제든지 자기들이 원한다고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다련장은 한 번에 그냥 수십 발이 그냥 동시에 날아가 버리니까 이게 상당히 효과가 있고, 또 포탄이라는 거는요, 사거리에 한계가 있죠. 엠엘알에스의 로켓은 발사를 한 이후에 계속해서 추진체 연소가 탈 때까지 추진이 되니까 우리나라 천무 같은 경우 최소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날아가고, 에이태킴스 있잖아요. Army Tactical Missile System 요런 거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도 날아가죠. 그리고 이제 다련장 얘기만 나오면 또 국뽕에 차가지고 우리나라 신기전이 뭐 세계 <laughs> 최초다 뭐 이런, 저는 좀 회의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그런 걸 구상했다라는 거는 우리 선조의 아이디어는 높이 사죠. 근데 그 화살 한 발을 날리기 위해서 화약통을 달아서 날렸다? 저는 그거 뻥이라고 봐요. 불가능해. 자, 현대전에서 다련장은요, 당연히 이 차 대전 때 소련이 개발했던 카추샤 다련장포죠. 소련은요, 독일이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오는 타이거, 독일의 전차를 대항하기 위해서 야포로 때려야 되는데 이게 한 발씩 한 발씩 쏘니까 전차가 아까처럼 기동으로 요리조리 피하면서 오니까 요거 맞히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당시 신속하게 개발했던 카추샤를 전장에 보냈고요. 이 카추샤 다련장이 그냥 순식간에 그냥 수십 발을 쏟아버리니까 이게 광범위하게 때려버리면서 적 전차의 진격을 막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천구백사십이 년까지 약 삼천이백 문의 카투샤 다련장포를 소련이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 종료 시에는요, 거의 만여 문이 넘게 만들어내버려요. 이게 스탈린이 이제 독소전쟁에 이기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포병은 전장의 신이라고 얘기했었죠. 얼마 전에 북한 애들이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을 대표해서 투입이 됐죠. 러시아 애들 용어로는 대포밥 되는 거야, 대포밥. 우리는 총알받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얘네는 그냥 대포밥이라 그래. 그럴 정도로 전장의 신, 이 포병 화력에 대해서 스탈린은 극찬을 합니다. 그러니까 소련은 포병 전력을 강화시키는데요. 더 강화된 다련장으로 백이십이 밀리미터 다련장 포와 이백이십 밀리미터를 발사할 수 있는 비엠 이십칠을 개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르샤바 조약 기구의 국가들에게도 영향을 주겠죠. 이 바르샤바에 속한 공산 국가들이 다 경제난에 시달려 버리잖아요. 여기서 특히 체코슬로바키아가 이 불만이 많아지니까 민중 그 데모가 일어나잖아. 그게 천구백육십팔 년 체코 프라하에서 일어나가지고 이게 프라하의 봄이잖아요. 물론 체코슬로바키아의 이런 문제를 소련이 가만둘 수가 없었죠. 결국은 병력을 급파해서 이제 무마를 시켜버리죠. 그 민주화 운동이 실패하면서 체코슬로바키아의 탄압이 더 강화되면서 친소련화 되게끔 정권들이 더 나라를 꽉 잡게 됩니다. 체코는 서방 국가하고 인접해 있으니까 군사 원조도 많이 해줘요. 그래서 적이 진격해 올 것을 대비해서 그 방어 무기, 이런 다련장 같은 것들을 많이 지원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체코도 지원을 받고 지들이 독립적으로 또 다련장 로켓 같은 걸 개발을 해요. 그래서 소련이 비엠 십삼을 개발을 하니까 체코는 이를 기반으로 비엠 오십일을 개발을 했고요. 또 소련이 비엠 이십일을 개발해서 내놓으니까 체코슬로바키아가 천구백칠십 년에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RM-70을 만들어냅니다. 얘는 전장이 팔 점 팔 미터고요. 중량은 삼십칠 점 칠 톤입니다. 운용요원은 총 여섯 명이고 차량의 전투 행동 반경은 사백 킬로미터 정도. 최고속도 시속 팔십오를 내요. 당연히 차에 실려있으니까 빠르죠. 무장이 재밌는데 발사관이 사십 개가 있어요. 여기에 백이십이 밀리미터 로켓탄을 쏠 수도 있고 이십 킬로미터 정도 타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소련의 영향을 받아서 개발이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소련처럼 트럭에 올려서 사용을 하는데요. 자국이 개발한 타트라 트럭 회사의 티 팔일삼 모델에다가 얹혀버립니다. 이백오십 마력의 티 구공삼 엔진을 쓰고요. 소련보다 축이 하나 더 많은 에잇 바이 에잇으로 험지 기동 능력이 더 뛰어나죠. 거기다 플러스 이 화력이 필요로 되어지는데 지원을 할 때도 굉장히 신속하게 빠른 속도로 가서 지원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노면 상태에 따른 제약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차륜형을 자꾸 선택을 하느냐? 가격이 싸서 그래, 가격이. 그리고 수리나 유지 비용도 싸서 그래요. 여러분, 돈 때문입니다. 돈. 그렇다고 얘가 뭐 험지 극복 능력이 없냐? 그렇지 않아요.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장애물이라든지 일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포탄 구덩이도 개척을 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노면 상황에 맞게 공기압을 조절하면서 이 험지를 극복하는 등 아무튼 차륜형이라고 하더라도 나름대로는 극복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다 갖추어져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눈 내리면은 제설 장비도 달 수 있게끔 굉장히 다목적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그리고 가장 우수한 능력 중에 하나가 RM-70이 차체와 차창이 다 방탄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어지간한 소총탄과 포탄의 파편탄 정도를 막아낼 수가 있어요. RM-70이 발사하는 탄은요, 백이십이 밀리미터 전통적인 로켓탄이 있고 일반적인 로켓탄도 있고 고폭탄, 그 다음에 자탄을 실은 로켓탄도 있고 재미난 건 지뢰살포탄도 있어요. 지뢰는 포탄 하나당 다섯 개를 실을 수가 있으니까 사십 개의 발사관이 쏘면 이백 발을 동시에 뿌릴 수가 있죠. 적에게 심리적인 부담을 줌으로써 기동에 제한을 두고 적의 행동에 저항을 줘버리는 것, 즉 적이 파죽지세로 몰려올 때는 일종의 템포를 조절하는데도 지뢰살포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럴 때 또 다련장으로 그냥 적지에 쏟아버리면 굉장히 엄청난 화력을 투사해서 재미를 볼 수가 있는 게 바로 RM-70 무기 체계입니다. 요게 또 서구랑도 무기 체계가 호환이 돼가지고 미국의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탄도 호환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RM-70으로 독일의 진격을 막았던, 소련의 입장에서 스탈린이 전장의 신이라 칭송할 만큼 재미를 봤던 다련장, 특히 로켓탄의 자탄의 경우는 한 육십삼 발 정도를 실을 수가 있는데 사십 개의 발사관이 동시에 발사를 하면 이천오백이십 발의 탄들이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냥 밀가루 반죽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중고로도 들여오고 뭐 무기 밀수로도 들여오고 하다 보니까 정확히 몇 대가 있는지 알기는 어려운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심각한 북한, 얘네들도 알엠 칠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 알엠 칠십은 이후에 좀 개량이 돼가지고 탄을 재 리로드 하는 거는 크레인으로 이렇게 들어서 아예 탄체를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여섯 명에서 세 명만이 운용을 할 수 있을 이렇게 효율적으로 좀 바뀌었어요. 자, 이렇게 강력한 다련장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RM-70 재미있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